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래션의 스카이림! 정말 오랜만에 하는데 진행해보도록 하죠. 이어서 계속하기 누르면은 마지막으로 저장한 게임 나오겠지. 저번 회차 때는 뭐야, 이상한 술래기 하다가 <laughs> 잡혀 들어간 거기였는데
I assure you, I'm prepared to make any deal.
마우스 감도가 너무 느린데? 감도가 요 정도까지 올려보죠. 이 감도를 좀 더 올리자. 딱 반? 근데 키를 다 까먹었어.
Please do look around. I'm sure I have something you want.
오케이, 벨레토르 여기까지 왔죠. 아이템에 있는 게 이런 것들이 있고, 일단 나가봅시다. 나가서 그 못다한 퀘스트? 그거 다 해보죠. 못다한 퀘스트라는 게 그거 그거 그 뭐냐, 목소리 길 이런 거 뭐 개소리고, 이게 메인 퀘스트인데 낯선 부랑자가 뭐 이상한 퀘스트 많아. 황금 발톱 퀘스트는 다 끝났나? 왜 남아있지 이거? 루칸에게 황금 발톱 가져가기. 리버우드에 사는 루칸, 이거 화이트홀 아니냐?
Well met, kinsman.
일단 그 술집 이, 이벤트, 술집 퀘스트? 그것부터 한번 해보죠. 그 술 마시다가 이상한 사원 같은데 잡혀가거든. 내가 어젯밤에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Food, warm drinks, warm beds.
뭐 도바킨이다! 뭐 진정한 도바킨 아니요?
The security in Whiterun is terrible. Shameful is what it is.
그래서 말 못하나봐. 야, 이거 사양 쫙 올랐네? 어, 뭐 유수기르드 원래 이랬나?
You're someone who can get things done. I like that.
아, 아닙니다.
Good. Chat time's over.
몸매는 좋네. 자, 샘 구에벤 다시 왔다.
If Bring some laughs at a contest.
지옥에서 돌아왔다.
Ha! We'll see about that. This is a special brew. Very strong stuff.
Down with Ulfric, the killer of kings.
개판이네, 개판. 뭐야 그 측은한 눈빛.
Maybe you just aren't up to the challenge. I'll start round one.
눈부터 충혈됐네 얘는.
Down the hatch.
그래, 너 한 잔 나 한 잔.
Children of Skyrim and we'll fight all our lives.
자막 왜 안 나오냐?
And when Sovngarde beckons, every one of us dies.
Your turn.
잠깐만요. 자막이 안 켜져 있나?
All right then.
맞네.
Is ours, and we'll see it wiped clean
Your turn.
해봅시다!
of the scourge that has sullied our hopes and
One down, my friend, and another one for me.
어, 니 차례.
All right then.
And how about you?
뭐, 내 고개를 돌리는데? 별거 아니지.
So says you. I think I've...
한 잔 더!
Oh, you really...
에이, 좋았어.
Hey, you don't look so...
그리고 어디로 팔려갑니다.
Wake up!
하!
That's right. It's time to wake up, you drunken blasphemer.
그래도 네가 가장 예쁜 것 같아, 여, 여태까지 중에서. 뭐야? 어, 여기가, 여기가 어디요?
Of course. You don't remember getting I guess you also don't remember coming in here and blathering incoherently about, which means you don't remember losing your temper and throwing trash all over the temple.
아무것도 기억 못한다. 추억의 밤. <laughs> 결혼 염소? 저기 설득해보자.
Oh, I'd love to help you here.
오케이. 아, 실패.
Now, if you were to help tidy up and perhaps apologize afterwards, I might be able to help you.
알겠어. 그 대신 골드 가져갈게. 로드 벌꿀주, 디벨라의 성소 열쇠, lockpick, 빨간 사과, 열쇠 디벨라 내부 청, 내부 정소, 황금 목걸이, 자수성 반지 싹 가져갑시다. <laughs> Nice. 여기도 훔쳐갈 거 있나 살펴봐야겠다. 이건 왜, 어? 아, 이거 가질 수 있네 그냥. 고마워, 와인 줘서. 약간 이상한 걸 숭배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건? 뭐야, 거인의 발가락! 이런 걸 왜... 어, 마늘 다발? 아, 그리고 그게, 그게 필수야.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나거든? 뭐야, 그 빠른 저장. 에프 파이브, 에프 구. 알겠습니다. 에프 파이브 저장. 아, 다발 훔치시다. 빗자루 이런 건 필요 없고, 순한 와인, 양배추. 양배추 하나 가져갑시다. 말린 엘프 귀풀 가져갑시다. 네, 아주 좋아요. 술잔 필요 없고요. 토끼 가져갑시다. 토끼는 요망한 것이지. 디벨라의 성지. 작동하면은? 오케이. 디벨라 여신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자루. 오리, 호리병박. 부추파. 부추파 처음 아니냐? 당근 처음, 당근 처음인가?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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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감자. 청소부터 하라고 하니까 여기로 나가면은 뭐 딴 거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어, 이렇게 훔치면서 청소를 하면 되겠죠? 네. 밀가루 생명 일 회복 나쁘지 않죠? 토끼 꽝 꽝. 서리 미리암. 양배추. 오늘은 양배추의 날이다. 쟤는 내가 하는 일을 아예 신경조차 안 쓰는데? 빵 가져갈게요. 에이다리 치즈 가고, 가져가고. 벌꿀 호두 범벅. 요리 아주 좋지. 가져가고.
못 본 척해. 물병 빵. 염소 치즈 조각. 어? 보고 있나? 와, 뭐야? 언제 앉았냐? 여기서 가져가야지. 살짝? 스리슬짝? 와! 각이다. 밀! 야, 여기 처음 보는 식재료들이 엄청 많네. 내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말린 엘프 귀 잎을 가져갑시다. 자루 안에 빨간 사과. 사과 가져가자. 딱히 이 위에는 뭐 없나? 야, 안쪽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거인 발가락 같은 거 말고. 없나? 목욕이나 해야겠다. 후! 어, 황금탕. <laughs> 얘는 빈털털이라 이제 볼 일이 없는데? 저 청소 다 했어요. 아줌마, 여기 안에 뭐가 있지? 어디야? 내부 성소 전문 등급. 아, 이 아줌마 자러 가면은 아줌마가 아닌데? 이 옆인데 자러 가면은 열 수 있는 거 아닐까? 여기는 어, 어디야? 마르카스. 라벤더. 라벤더 이런 거 있네? 향나무 열매. 뭐가 잔뜩 있어? 툰드라 목화? 대화 한번 해보죠 일단. 청소 다 했어. 어, 청소 방법은 묻지마.
Talk to me again when you've cleaned up your mess.
혹시 쌤이란 남자와 같이 있었니?
Dibella teaches love and compassion, but that doesn't pick up your mess, then apologize.
사랑과 동정을 가르쳤어? 그럼 나도 사랑을 가르쳐줄까? 네가 가르쳐, 네가 가르침받는 사랑이랑 나의 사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
And if we think you're sincere, we'll consider lending you aid.
아, 뭘 치우라는 거야 대체? 저 마르카스 저기 치우라는 건가? 리치 영역의 토착민들이다. 리치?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뭐야? 추억의 밤. 나는 마르카스에 있는 디벨라의 사원에서 깨어났다. 샘과 그에게 받기로 한 지팡이는 사라졌다. 난동을 피웠다고 한다?
지금 딴 마커를 다 제거해보자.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으니까 독수리 검 말고 기묘한 보석 말고 다 지우면? 여기 같은데? 뭘 근데 어떻게 치우라는 거지? 있네. 뭐야 이거. 와인 먹으면 되지 뭐. 뭐야 이건. 수리물자? 읽기. 부서진 지팡이를 수리하기 위해 아래의 재료가 필요하네. 거인의 발가락, 성수, 까마귀 하면 깃털. 뭐야? 무슨 일이야? 발가락 이거 버리면 안 되냐? 좀 씻어 발가락. <laughs> 발가락 좀 씻어! 됐어 됐어 됐어. 먹을 수밖에 없네 무조건.
I suppose that'll do. Dibella teaches us forgiveness, after all. Even for a drunk like you.
내가 여기 왔을 때 무슨 말 했는지 기억나가?
You were ranting when you got here, but most of it was slurred.
푸스로드 아니야?
You did say something about Rorikstead. Maybe you should take a look there.
용어는 너희 같은 하등 종족이 이해하기 힘들지. 뭐야, 사과하기 완료. 쌤과 지팡이에 대해서 물어보기. 로, 로, 로릭스, 로릭스테드?
I'm sorry, the Temple of Dibella is closed.
밖으로 나가야 되네? 근데 난 약간 얘랑 사이 좋아지고 싶은데?
You can receive... Yes?
아저씨 비밀 친구 할래? 디벨라가 누구냐?
A heathen.
이기도, 미인.
Lovely. Oh, Dibella is the divine of beauty.
아, 미의 여신입니다.
She is a patron deity of innocent bards and those who seek life's simple pleasures.
예술가와 바드 그리고 인생의 소박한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의 수호신. 와!
The temple offers her blessings to pilgrims, and instruction in enjoying all life has to offer.
먹을 걸 추구하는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수호신이잖아. 오늘부터 디벨라 찬양합니다. 저 디벨라 교도입니다. 심지어 미인. 크! 지렸다. 지도?
Well, you are lovely.
외모도 <laughs>
And there's so many things I could teach you, but I'm afraid the temple isn't taking in new students.
이게요? 외모가 수려하대.
The sisters are communing with You'll have to come back another time.
디벨라 대화하고 있대. 어, 갈 수 있지 않을까? 내 외모가 수려하다고? 잠깐만. 인칭 바꾸는 거 어딨냐? 시점 전환 F. 수려합니까? 봐야겠다 한번. 수려한지. 투구 빼보자. 뭐 잘생기긴 했다? <laughs> 내가 의도치 않게 잘생기게 만들었네. 뭐야 얘? 내 의도한 애가 아니잖아. 몸은 그냥 말라깽인데 진짜? 몸은 진짜 진짜 그냥 고독한 미식가인데 얼굴은 아니었어. 왜 이렇게 우수에 젖은 눈이야? 뭐야? 카사노바가 탄생했잖아. 눈빛 한 방에 안 넘을 여자가 없다. <laughs> 큰일 났다. 쟤도 이미 넘어온 것 같아.
뭐 찬양하는 건가?
Need something?
센나. 나 그냥 들어가면 안 돼?
Dibella's blessing to you.
나 열쇠 있거든? 왜 있는진 모르지? 어, 어떤 착한 사람이 줬어. 한번 조용히 들어가 볼까? 여기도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뭐, 뭐, 소리 들린다. 들어가 보고 만약에 적대하거나 그러면은 바로 불러오게 합시다. 이래서 세이브는 생활화해야 돼. 어, 뭐, 뭐 있는데? 아, 불인가 그냥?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Lead us to your Sibyl.
안녕.
What are you doing in here? Stay where you are.
뭐야?
The mother will deal with you.
철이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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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줬어요. 데모가 누구요?
Here she is.
데모님 어딨는데? 뭔가 좀 귀찮은 일에 휘말린 것 같죠? 들어와 봤는데. 하지만 나도 디벨라 신자라고 디벨라 여신님을 얼마나 찬양하는데. 드래곤 혀, 어, 뭐야? 드래곤 혀도 먹을 수 있나? 빠바빠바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 드래곤 혀 여기 있겠지? 어, 없는데? 묘약인가? 드래곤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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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혀. 빠바바바바바. 어, 쓰자, 쓰레기. 바바바바바바바. 강철 단검 필요 없죠. 바바바바. 아이, 뭐 여긴 중요한 거를 안에다 넣어놔야 되는데 쓰레기만 넣어놨네. 바구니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들밖에 없는데? 토마토 가져가야겠다. 여기도 한번 돌게요. 뭔가 맛있는 게 잔뜩 있을 것 같은데?
치즈를 너무 좋아한대 난. 치즈는 무조건 필수다. 아, 아무것도 없는데? 빈털털이네? 어? 기회다. 드웨머법의 판례. 야, 근데 스카이림 진짜 재밌다. 딱히 가져갈 게 없네? 선조 나방이 기숙사. 이게 책을 읽어가지고 모르는 것들이 있거든. 스카이림 노드들, 태양의 여명, 환상뭐 봐봐. 이렇게 다 올린다니까? 근데 내가 이거 구분하기 좀 그래. 레벨 상승했네. 커져가는 위협 시리즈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돌기둥의 관찰자? 이런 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번역돼 있네. 역시 이게 최신 번역인가 그럴걸? 가장 최신판? 모드 번역도 좀 많이 돼 있을 텐데. 소분가르드의 꿈. 야, 이거는 책으로 그냥 머릿속에다 마인드 팰리스 짰겠는데? 폭풍 속의 유령들. 의미 없죠. 저, 저 등짝 보이고 있는 분은? 아, 아, 맛있다. 순한 와인과 그냥 와인의 차이. 직접 혀로 맛보봅시다. 독약 하찮으시고요. 독약은 유용하게 쓰일 것 같죠? 일단은 넘어.
And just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어! 이 사원의 흥미, 어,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이 전투도끼 뭐야? <laughs> 아, 그 순수해 보이는 얼굴로 이 전투도끼를 휘두른단 말이야? 어, 약간 여신님.
Unfortunately for you, you have committed a breach and must...
어떤 대가를 치러야 돼? 어, 어.
Normally, luckily for you, there are more pressing matters.
뭘 도와달라는 거야?
We could... The ceremony you so rudely interrupted, I don't expect you.
디벨라 문의 승천의식이다.
Suffice to say that our Sibyl was recently lost to us.
어, 어, 뭐야?
Through the protocol, we have seen the home of the next Sibyl, to the north in a small village pressed against the stone.
이렇게 안에 밖에 있더네? <laughs> 이게 갑자기 들어와서 띠용? 어? 저 남자가 왜 여기에?
If you can travel there and retrieve our young Sibyl, your transgression will be forgiven.
그래서, 그래서 보고, 슬쩍 보고 앉는다.
음, 일단 여성의 부탁은 기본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이 디벨라 사원에 있는 여자들은 스카이림 내에서는 엄청난 미인에 속해요. 나 깜짝 놀랐다 아까 쟤 보고.
We believe the place in our vision to be Karthwasten.
카스 웨이스톤.
Now move quickly. The girl must be brought to the temple as soon as... Have you heard of the blessing of Dibella?
매일 내가 쓸만한 게 있어?
It can help.
여성의 구... 아, 역시?
Or typically we avoid bestowing it upon... The Sibyl of Dibella spends her entire...
아.
From the time she's... From her... We have had a vision of the next Sibyl, living in a village to the north.
음, 왜 그 손을 그냥 가족한테 떼어놓으려는 거지?
She must be brought... It's considered a great honor for the family. Their daughter.
그런가? 왜 비밀뿐이냐?
We prefer not to announce that the Sibyl has died until we can introduce the new one.
나 알았어.
People like to know that we're connected to the goddess.
알았으니까 안녕 오를라?
Now, if you'll excuse me.
Need something?
없네. 나도 여기 들어가 봐야지. 어, 내려오네? 아. 어, 그럼 너부터. 그럼 너부터. <laughs> 이렇게? 이거를 근데 조리, 와, 요리 잘하는 여자? 마음에 든다. 어, 앉으면은? 사... <laughs> 서로 등지고 앉게 되니까 애초에 여기서 슬쩍 슬쩍 슬쩍. 와. 어, 빈털터리. <laughs> 역시 역시 나야. 손은 빛보다 빠르고 입은 손보다 빠르다. 안녕 앤 웬.
Yes, yes, I haven't got all day.
다음은 너요. 노드 벌꿀주 락픽 호두 범벅 하산 궁술. 방금 뭐 얘 노다지네. 가져갈 만한 게 있나? 왜 이게 다 속옷이 않냐? 일단 이상한 잡다한 퀘스트가 많이 생기는데 전 디벨라 여신님의 노예가 될 것이기 때문에 어?
I hope you're not planning on picking my pocket.
안 가져와. 아, 왜 나오는 거야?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이러다가 실수로 먹는다고. 조심해야 돼. 드워븐 단검. 어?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음, 맛있어. 두두두두두두 <laughs> 두두두두두두 두루. 야미! 가자. 이제 볼일 없어 여기. 어? 두두두두
What are you doing that for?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고마워. 안녕. 잘했어 친구들. 음, 만족스러웠다. 역시 디벨라 여신님 사랑해요. 찬양합니다. 오 나의 사랑, 오 나의 행복, 영원한 사랑.